플리마켓 한 번 나가서 매출 60만 원이 나와버렸네요. 투잡을 뛰는 거는 쉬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의 브이로그는 투잡 직장인의 브이로그입니다. 제가 최근에 플리마켓에 다녀왔어요. 홍대에서 여는 플리마켓이었는데 제가 지금 직장 다니면서 반지 만드는 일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밖에 나가서도 한번 팔아보고 싶어서 제가 반지도 만들고 사입도 하면서 홍대 플리마켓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요즘 영상이 좀 뜸했어요. 물건을 사서 판다는 게 생각보다 엄청 어렵더라고요. 물건도 사야 되고 그거 담을 그릇도 사야 되고 뭐 거울도 있어야 되고 엄청 많은 준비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지도 만들고 사입도 해가지고 물건을 최대한 많이 해가지고 나가봤어요. 돈도 진짜 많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많이 팔고 온 것 같긴 해요. 제가 토요일날 나가서 2시부터 9시까지 했는데 매출이 32만 5천 원이 나왔어요. 뭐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데 일단 제 자리가 완전 구석진 자리를 받았는데 사람도 홍대인데도 저 번화가치고 안쪽은 너무 안 다녀가지고 걱정했는데 30만 원 정도 판 거면은 엄청 선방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마진율을 50%로 잡았거든요. 마진율 50% 하고 나면은 이제 15만 원이 남죠. 근데 거기 입점비가 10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5만 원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제가 준비하고 7시간 동안 서 있고 또 재고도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좀 적게 번 거긴 한데 이거 준비한다고 거진 100만 원은 쓴 거 같은데 5만 원 벌었습니다. 그래도 꽤 재밌었어요. 사람들한테 직접 앞에서 물건도 팔고 그러다 보니 꽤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반지는 은반지여서 모든 사이즈를 준비하지 못했거든요. 아무래도 가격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근데 어떤 손님이 꽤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주문을 해가지고 사고 싶다 하셔가지고 그 손님이 15만 원이나 샀거든요. 제 매출의 거의 절반을 사셨는데 최대한 빨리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싶어서 오늘 만들고 내일 주물집에 맡겨서 은으로 만들고 화요일날 보내는 게 목표입니다. 일단 내일 출근인데 벌써 3시거든요. 지금 빨리 작업하고 자야 돼요. 얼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다 만들었어요. 2개 주문하셔가지고 기본 가락반지 2개 주문하셔가지고 2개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이제 내일 퇴근하고 종로 가가지고 은으로 바꿀 거예요. 이게 제가 반지 만드는 방식이에요. 이거를 깎아가지고 모양 만든 다음에 종로 가서 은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이제 이거 주면서 바꿔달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이 3시 반, 내일 6시 반에 일어나거든요. 3시간 자고 일어나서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종로로 가보겠습니다.
변수 발생. 변수가 생겼어요. 구매자분이 추가 주문을 하셨어요. 원래 주문하신 게 2개였는데 갑자기 5개를 더 주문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추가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분이 플리마켓 할 때도 그 자리에서만 13만원 정도 쓰셨거든요. 그러더니 그렇게 하시고 이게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반지, 그래서 택배 주문으로 하셨거든요. 근데 더 주문을 하셨어요. 그 문자가 와서 어제 다른 거를 더 사고 싶다고, 그때 플리마켓에서 제가 껴고 있던 반지도 사고 싶다 하시고, 그때 사가셨던 거 다른 호수로 해가지고도 사고 싶다 하시고, 그래가지고 빠르게 예쁘게 만들어 드려야 돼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죠? 진짜 신기하네요. 구매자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귀인이에요, 저에게는. 그래서 오늘 작업 다 끝내서 내일 퇴근하고 주물집 갔다 와야 돼요. 어제 다 끝내고 자느냐고 늦게 자는데 오늘도 늦게 자게 생겼어요. 그래도 좋습니다. 그럼 다시 작업해볼까요? 다 됐다. 진짜 개 힘들다. 끝. 추가 주문권 해가지고 7개 완성. 이렇게 해서 내일 퇴근하고 주물집 가서 맡겨볼게요. 끝. 퇴근하고 이제 제가 작업 맡긴 거 찾으러 갑니다. 5시 퇴근하고 오는데 1시간 걸렸어요.
이 아이는 오늘도 빵으로 저녁을 때운다.
맛있다. 찾으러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다 해서 나왔어요. 아, 근데 요즘 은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저 처음 시작할 때 대비 2배도 넘게 오른 것 같아요. 이제 수령 다 했으니까 집으로 가서 마무리 작업까지 하는 투잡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밥부터 먹고 할게요. 이 새끼는 왜 이렇게 눈치를 볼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저 땅콩 3,000원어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와, 맛있다. 이게 마지막 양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을게요.
집 가는 김에 다 먹었다고 한다.
이제 진짜 집에 가서 일 좀 할게요. 이제 갓 나온 은들은 이렇게 지저분하고 이런 꼬다리도 달려있거든요. 이 은을 번떡번떡하게 깎아볼게요. 이렇게 연마 작업 다 끝나가지고 반짝반짝해졌거든요. 이제 저는 무광을 낼 거예요. 이번에 나가는 반지는 전부 다 무광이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광낸 거를 무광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하나하나 다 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먼지가 들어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렇게. 이제 진짜 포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많이 시키는 거는 예상치 못해서 종류가 많은데 다 포장을 하지 말고 하나만 포장해 달라 하셨거든요. 한 개만 포장하면 돼요. 저는 하나 서비스로 넣어줄래요. 끝. 허허허허허. 이렇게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바라만 보다 어디까지 가봐.
카드를 챙겨주세요. 어허이. 아휴, 끝났다. 아이고야. 이게 그날의 잔해들입니다. 플리마켓 한 번 더 했다가는 사람 잡겠어. 오늘 하루도 잘 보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다 하긴 했어요. 플리마켓도 하고 주문 추가로 들어온 것도 해내고 회사도 출근하고 열심히 플리마켓 준비했으니까 이번 연도에 한 번 더 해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12월 달에 한 번 더 하는 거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역시 투잡을 뛰는 거는 쉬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지 돈을 많이 벌죠. 이렇게 해서 어쩌다 보니 플리마켓 한 번 나가서 매출은 60만 원이 나와버렸네요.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말이 안 돼요.
플리마켓 한 번에 매출 60만 원이 절대 말이 안 되는데 뭐 주문 제작이니까 아마 이런 일은 쉽게 오지 않을 거예요. 한 분이 거의 45만 원을 결제하셨으니까요. 이것으로 투잡의 하루 마치겠습니다. 이제 밥 먹어야지. 오늘도 시청해주신 258명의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